안녕하세요. 이곳은 사랑을 이야기하는 밤, 저는 디제이 사이입니다. 오늘 하루도 숨이 턱 막히는 더위 속에서 어떻게든 하루를 버텨낸 당신, 참 잘 오셨어요. 에어컨 바람보다 시원한 커피보다 어쩌면 지금 이 시간 누군가의 따뜻한 목소리가 더 간절했을지 모르겠네요. 그런 마음을 안고 오늘도 저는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사랑은 때로 계절보다 더 무덥고 또 어떤 날엔 밤하늘 바람처럼 서늘하게 스쳐가기도 하죠. 이 시간만큼은 그런 사랑 이야기를 천천히 꺼내어 함께 들여다봐요. 여기는 사랑을 이야기하는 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 곁을 살며시 다가가는 감성 디제이 사이입니다. 닉네임 초코우유 반자님의 사연입니다. 사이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연애를 시작한 지 딱 사십이 일째 되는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 사이의 시작은 아주 평범했어요. 회사 복도에서 마주치는 일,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는 일, 카페 앞에서 우연히 눈이 마주치는 그런 순간들요. 그 사람이 저에게 먼저 인사를 해왔고 그게 너무 따뜻해서 저도 자연스레 인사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작은 커피 한 잔을 건넨 게 계기가 되었고 어느 순간 우리는 서로의 하루를 기다리게 됐죠. 얼마 전 제가 회의 때문에 늦게 퇴근하던 날 회사 앞에 조용히 서 있는 그 사람을 봤어요. 말도 없이 우산 하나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날 비보다 더 많이 내린 건 제 마음이었습니다. 쏟아지는 감정 속에서 아, 이 사람이구나 하고 깨달았거든요. 요즘은요, 평범한 풍경도 퇴근길에 붐비는 전철도 그 사람 생각으로 가득 찹니다. 사이님, 사랑이 이런 거였나 싶어요. 그냥 하루 중 가장 보고 싶은 사람에게 무사히 하루를 마쳤다고 말하고 싶은 그 마음. 오늘도 듣고 계시다면 우리의 조용한 시작이 얼마나 설레는지 사이밤을 통해 전하고 싶었어요. 초코우유 반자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때로 사랑은 괜찮아? 라는 한마디보다 조용히 서 있는 한 사람이 더 깊은 위로가 되죠. 비가 오는 날 우산보다 더 먼저 당신을 감싸던 그 눈빛. 초코우유 반자님의 연애는 말보다 마음이 먼저 움직인 사랑이었네요. 지금 이 순간 그 사람과 함께 듣고 있다면 꼭 전해주고 싶어요. 당신의 존재가 누군가의 하루를 얼마나 따뜻하게 만들고 있는지. 사랑의 시작을 함께 응원하며 이 노래가 오늘 밤 마음 깊숙이 흐르길 바래요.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
가을밤이 찾아와 그대를 비추고 또 나를 감싸네. 눈을 감을 때마다 향기로운 내 맘이 내게 전해지네. 음, 너는 무슨 생각해? 나란히 누워서 저 별을 바라볼 때면 나와 같은 마음인진 몰라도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많이 어색한가 봐. 자꾸 딴 데를 보고 널 닮은 별만 바라봐. 싱그럽게 불어오는 바람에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힘들어 보일 땐 내가 더 아파오고 속상한 맘만 커져. 내가 곁에 있을게. 항상 너의 편이 되어줄게. 저 하늘의 별처럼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